친구들하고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하니까 좋아요? 행복해? 이게 엄마의 졸업 선물이야.
간니닌니 다이어리.
닌니, 뭐해요?
네. 방학 계획 짜고 있어요.
오, 방학 계획표라. 웬일이냐, 웬일이냐. 보자. 벌써 다 해놨어? 꿈나라는 몇 시부터 몇 시까지야?
밤 열 시부터, 밤 열 시부터 아침 여덟 시 삼십 분.
응. 진짜? 우리 닌니 요즘엔 저 자는 게 조금씩 늦어지고 있죠. 원래는 우리 아홉 시 반이면 들어갔는데 원래는 계획표상으로 봤을 때는 아홉 시 삼십 분으로 했으면 좋겠는데 현실적으로 한 열 시인 것 같아.
네.
그지?
응.
그럼 열 시에 자서 몇 시에 일어난다고?
어, 여덟 시 삼십 분.
어, 알겠어. 오케이, 좋아요.
이제 여기다가 노란색.
아이고, 요렇게 그림도 그리고 색도 칠할 거예요?
네.
에휴, 잠자는 시간만 그리고 방학계획표 끝! 아이고, 이 녀석들아, 해가 중천에 떴다규! 아니, 그런데 말이죠. 이 녀석들 방 따로따로 다 만들어줬는데도 불구하고 꼭 엄마 아빠랑 같이 자는 이 두 녀석들 어쩔!
어, 감자, 감자 이렇게 딱딱해?
어, 그걸로 해서 어, 쭉쭉 으깨고.
고구마야, 이거?
감자거든. 감자 잘 으깨고.
완성. 안에 양파가 들어있어요.
예.
어, 두 번째.
음, 두 번째 거 계속 만들어서 놔야지.
아점을 아주 고급스럽게 시작해요. 라클렛! 특히 우리 닌니가 엄청 좋아하는 음식입니다.
헉, 콘치즈가 벌써 됐어?
자기가 먹고 싶은 재료를 접시에 각각 담고 치즈를 듬뿍 올려서 구워 먹는 건데요. 정말 짱 맛있어요. 가은이는 볶음김치를 넣어 만든 라클렛을 너무 좋아하고요. 리은이는 옥수수가 듬뿍 들어간 라클렛을 엄청 좋아합니다. 맛있짱? 누구들만 먹냥? 엄마 것도 하나 만들어줘요. 헐! 이게 도대체 몇 판?
잘 먹었습니다. 배불러.
몇 판 먹었어?
몰라.
모르게 많이 먹었어? 우리 닌니는 지금 몇 판 먹었어요, 지금 이걸로? 한 개? 여섯 개?
이거 합해서.
와.
와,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좋댄다.
나 이제 좀 있으면 나가야 돼요.
하, 꼭 나가야 되겠니?
나가야지. 몇, 며칠 전부터 약속한 건데.
몇 주 전부터 했는데.
이 주.
에휴,
그 정도는 며칠 전이지.
네가 옆집으로 가니까 엄마가 허락해 주는 거야. 어?
옆집 아닌데 옆동인데.
그래, 옆동으로 가니까. 어? 언니 잘 다녀와! 이렇게 해야지.
이게 뭐야?
소미 데리고 가.
그래서 그렇게.
소미야, 언니 파자마 파티 한대. 어?
지금 친구들하고 먹을 간식을 챙겨야 돼요.
아이고, 살림 거덜나겠네. 그걸 다 가져간다고? 엄마의 최애 과자만 쏙쏙 골라갖고 가는 간니, 우리 가은이.
얘를 먼저 챙길 거예요. 과자가 별로 없다 근데.
그래? 엄마도 챙겨가.
아니, 엄마 안 챙겨.
엄마도 챙겨.
아니, 나 안 챙길 거야.
응. 아파트 창문에서 거기가 보이니까 엄마가 보내주는 거야. 엄마가 계속 저기 망원경으로 지켜볼래.
응, 원하는 집에 없어. 저번처럼 친구들하고 잠옷 입고 만나기로 해갖고 잠옷 입고 와야 돼요.
지금 너 이 복장으로 갈 거야?
아니요, 발 동상 걸릴까봐 안에 양말 신고 신혼 양말, 신혼 양말 또 신었고 요 안에 히트텍 입었고 위에 입고 또 위에 다른 옷도 입고 그 위에 패딩 입을 거야.
어. 발이 왜 동상에 걸려? 어쨌든 지금 너 이 잠옷바람으로 진짜 나간다 이거지?
담요도 갖고 갈 거야.
아우, 못 살아.
<laughs> 핸드폰 줘봐. 응? 핸드폰 줘봐. 나 제가 지금만 보게.
뭐야?
세 시 이십삼 분이다. 밖에 눈 와요.
아니, 아니, 할게.
야, 나 배고파.
내가 할게.
점심 먹자.
어? 점심?
응.
점심 먹었어, 우리? 아까 카레 아니었어?
카레가 아침 아니었어?
카레 점심이야.
음.
친구네 집에서 파자마 파티 마친 다음 날 닌니랑 엄마랑 같이 합류해서 영화관에 왔습니다. 뭐 사실 제가 따라붙은 거죠. 영화관을 거의 전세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가은이는 친구들과 같이 앉고 리은이는 엄마랑 앉고 영화 재밌게 보고 나서 저녁 맛나게 먹고 있습니다.
친구들하고 영화도 보고 밥도 먹고 하니까 좋아요? 행복해? 이게 엄마의 졸업 선물이야.
자, 이제 잘 시간. 우리 솜이 이 층 침대 만들어줬어요. 럭셔리하다, 럭셔리해. 우리 솜이 아빠가 만들어준 즉석 이 층 침대에서 꿀잠 자요. 하트 뿅 뿅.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